아이, 무더위에 다들 어떻게 잘 지내시나? 정말 덥습니다. 계곡으로 가야죠. 물 있는 계곡으로 갑니다. 지자체에서 관리한 이곳은 앞에 강이 흐르고 화장실도 너무 좋아요. 개수대? 개수대도 있어요. 서울하고도 멀지 않아요. 여기 최고의 노지 캠핑지. 그렇지.
아, 이거 계곡이 엄청 깨끗하네. 낚시도 하고. 아, 물이 엄청 깨끗하구나. 물이 낮아요. 그래가지고 너무 좋다. 엄청 시원하고 좋네.